여러분, 몸속 택배기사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우리 몸 구석구석을 누비며 영양분 전달, 노폐물 운반을 담당하는 알부민입니다. 오늘은 이 알부민에 대해 알아볼까요? 알부민은 혈액 속 혈장 단백질의 절반을 차지합니다. 단순한 단백질이 아닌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존재죠. 도시의 택배 시스템처럼 알부민은 영양소를 세포에 배달하고 세포 활동으로 발생하는 노폐물을 간과 신장으로 운반, 해독을 돕습니다. 이 과정이 알부민 덕분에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알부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택배기사 파업처럼 우리 몸에 다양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영양소 공급 부족으로 만성 피로와 활력 저하를 느낄 수 있고 노폐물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몸속에 독소가 쌓여 소화장애, 피부 트러블 등을 유발합니다. 심하면 황달 증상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부민 부족은 부종, 골다공증 위험 증가, 혈당 조절 문제, 뇌 건강에도 악영향을 줍니다. 신장 기능 저하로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 몸이 붓고 칼슘 부족으로 뼈 건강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알부민 부족은 식후 혈당 급상승을 유발하며 뇌경색 예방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연구 결과 알부민 투여군에서 뇌경색 크기가 감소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알부민 수치는 감소합니다. 평소 알부민 수치 관리가 중요합니다. 어떻게 알부민 수치를 유지하고 보충할 수 있을까요? 먼저 건강한 식습관 유지가 중요합니다. 간 건강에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단으로 알부민 생성을 촉진해야 합니다. 알부민 영양제 섭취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흡수가 빠른 마시는 알부민 제품도 출시되었습니다. 영양제 선택 시 고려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오랜 연구와 기술 개발로 효능이 입증된 제품을 선택합니다. 동국제약은 인체 혈청 알부민 제품 개발 특허를 취득했습니다. 둘째, 알부민 외 유효 성분 첨가 여부를 확인합니다. 삼테콜처럼 알부민의 산삼 배양근, 태반, 콜라겐을 혼합한 제품도 있습니다. 셋째, 흡수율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혈중 알부민 수치를 확인하고 이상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알부민은 우리 몸 건강에 필수적인 존재입니다. 꾸준한 관리와 건강한 습관으로 활기찬 삶을 만들어가세요. 또 다시 찾아와준 선물 같은 오늘 행복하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